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이어서 안중출장소 사회복지과 환경위생과 소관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사하겠습니다. 안중출장소장님께서는 상정된 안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중출장소장 문종호입니다. 항상 우리 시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복지환경위원회 김산수 위원장님과 최준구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간부 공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송미영 사회복지과장입니다. 최영미 환경위생과장입니다. 안중출장소 환경, 복지환경위원회 소관 이천이십오 년 이 회 추가 경정 세출 예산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명세서 이백삼십이 쪽 세출 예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안중출장소 세출 예산은 복지환경위원회 기준 어, 기정액 대비 이천백이십만 원을 증액하여 십이억 오천오백육십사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삼십이 쪽 사회복지과 소관입니다. 아, 세출 예산은 기정예산 대비 천이백팔십만 원을 감액한 육억 천이백사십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어, 먼저 민원행정 지원 사업은 차량 가-, 유지비 감소로 칠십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다음은 경로당 안마의자 지원 사업은 당초 대비 안마의자 렌탈을 신청한 경로당 수의 감소로 천백칠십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또한 공공어린이놀이터 관리는 놀이시설 배상 책임 보험료와 검사비 집행이 완료되어 집행 잔액 사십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다음은 이백삼십삼 쪽 환경위생과 소관입니다. 세출 예산은 기정액 대비 삼천사백만 원을 증액한 육억 사천삼백이십삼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각종 쓰레기 안정적 처리를 위해서 폐토사 처리량 이백육십 톤을 증액에 따라 이천육백만 원과 노면 청소차 유지비 팔백만 원을 증액하여 삼천사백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복지환경위원회 소관 이천이십오 년 제이 회 추가 경정 세출 예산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거수로 신청하여 주시고 페이지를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이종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종원 의원입니다. 환경위생과 그 쓰레기 안정적으로 처리하겠다라는 사업에서 추경 예산이 삼천사백만 원 정도가 올라왔는데, 어, 그 당초에 천백사십오 톤으로 설계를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한 이백육십 톤 정도가 늘어났는데, 이게 그 늘어난 이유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제가 출장소장으로 가고 저기 도시 환경 좀 강화를 위해서 제가 청수차 운행을 좀 자주 시켰습니다. 그래서 하다 보니까 또 이게 처리비가 또 문제가 되더라고요. 열심히 했더니 또 처리비가 발생돼서 이 비용이 추가적으로 필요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 처리량은 얼마나 됐을까요?
십사 년도
예, 이십사 년도에는요, 저 총 천이백오십구 톤을 했습니다.
천이백오십구 톤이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그 출장 소장님께서 그 의지를 갖고 처리를 하셔서 이제 이백육십 톤 정도를 더 처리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시고, 저는 그 예산을 세울 때 예산이 좀 부족해서 뭐 삼, 사분기 정도를 세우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그건 아니고 이제, 어, 열심히 하셔서 <laughs> 처리량이 좀 많이 늘었다.
음, 음, 음. 예.
예.
내년에도 좀 증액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뭐 이런 증액 올라오면 언제든지 <laughs> 잘 반영하겠습니다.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이종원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최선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선자 의원입니다. 그 오쪽에 보면은 그 경로당 이제 안마의자 임차료로 이제 그 감액 추경이 올라왔는데 이제 그 몇 개소가 어, 지원 신청을 하지 않아서 이런 겁니까? 사유가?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에 수요 조사를 했는데요. 그 당시에는 이제 팔십이 개소가 들어왔는데 이제 올해 들어와서 보니까 새로 이제 수리도 가능하고 또 공간도 많이 차지해서 또 마음도 변하고 그래서 열아홉 군데가 덜 신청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좀 이제 그 현장에서의 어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그 안마 의자를 좀 잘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이용 규- 그 이용 규칙을 좀 상세히 어르신들께서도 이렇게 좀 교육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래서 어떤 그 사용 매뉴얼이라든가 이런 것은 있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맨 처음에 이제 업체에서 설치했을 때 매뉴얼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어르신이다 보니까 사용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서 저희 직원이 이제 방문했을 때 설명도 드리고 그러는데 조금 어려움은 있습니다.
네, 그런 이제 현장에서의 실질적인 어려운 그런 그 이용하시고 또 하셨을 때 실질적으로 들어가 보니까 그 칠십 넘거나 팔십 되신 어르신 분들이 올라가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내려올 때도 그렇고 그러할 때 에, 어떤 그러한 그 사고 위험성도 좀 있을 거라고 이제 보아졌거든요. 그래서 좀 수시로 이러한 것들은 어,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러한 그 안전사고가 없도록 어, 특별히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최선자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안중출장소 소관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안중출장소장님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위원 여러분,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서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십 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